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사법 리스크가 커지고 조국 대표가 국회의원이 되고, 자, 이런 과정에서 지금 대법원의 중요성이 그 어느 때보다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재명 대표의 일 심 판결을 놓고 일희일비하고 있지만, 만약 판사가 정당한 판결을 냈다면 대법원에서 확정될 것이고, 엉터리 판결을 냈다면 결국 이 심, 삼 심에서 뒤집힙니다. 자, 그런데 방금 전 조희대 대법원장이 새 대법관 후보 한 명을 윤석열 대통령에게 임명 제청했습니다. 마용주 판사입니다. 자, 지금 이 김상환 대법관 후임으로 마용주 서울고등법원 부장판사를 임명 제청함으로써 이제 대법원의 진보, 보수, 중도 구도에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자, 전임인 이 김명수 대법원장 시절에 문재인 정권 때입니다. 진보 성향, 그러니까 국제인권법 연구회, 우리법 연구회 뭐 이런 특정 성향, 민변 출신 등 특정 진보 성향의 법관들이 대거 대법관이 됐습니다. 그래서 대법원의 진보 파워가 상당히 컸습니다. 그런데 이제 윤석열 정권이 들어서고 조희대 대법원장이 오고 이제 대법원의 비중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놀라지 마십시오. 지금 현재 대법원의 진보 성향이라고 평가받는 판사는 세 명입니다. 그런데 그중 한 명, 김상환 대법관 후임으로 마용주 판사가 옴에 따라서 이제 열네 명의 대법관 중 뭐 명실상부한 진보 성향 대법관은 두 명이 남게 된 것 같습니다. 지금 대부분이 중도 성향이고 보수 성향도 두 명 있습니다. 자, 그러나 이 판사를 뭐 진보다 보수다 중도다 이렇게 평가하는 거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김명수 대법원장 시절에는 너무 노골적인 진보 성향 판사들이 대법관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그 색채가 확 줄어들었습니다. 왜 지금 이 대법관이 중요하냐? 이제 십이월 달, 내달 조국 대표의 삼 심 대법원 판결이 있습니다. 이 심에서 이미 징역 이 년형을 선고받았기 때문에 뭐 그대로 확정되면 국회의원직이 날아가고 감옥에 갑니다. 이재명 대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선거법 일 심 징역형 집행유예가 선고됐습니다. 벌금 백만 원형 이상만 나와도 국회의원직이 날아가고 십 년 동안 다음 대통령 선거는 출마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징역형 집행유예면 십 년 동안 대통령 선거에 출마할 수 없는데, 그러면 민주당의 권력 구도도 확 바뀔 겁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게 대법관입니다. 대법원은 법원에서도 마지막 보루입니다. 그 대법원이 지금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무엇보다 조희대 대법원장이 하면서 이 선거법 재판 같은 경우는 신속 지연을 막아라 이런 특명을 내렸습니다. 원래 일 심 육 개월, 이 심 삼 개월, 삼 심 삼 개월이었습니다. 이게 안 지켜져서 문제인데 이제 새로운 대법관의 마용주 부장판사가 임명 제청되면서 대법원의 새로운 바람이 불 것으로 기대됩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김명수 전 대법원장을 융단 폭격합니다. 자, 방금 전 조희대 대법원장이 다음 달 이십칠 일 퇴임하는 김상환 대법관 후임으로 마용주 서울고등법원 부장판사를 윤석열 대통령에게 임명 제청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조 대법원장은 마 부장판사는 전문적인 법률 지식과 공정한 판단 능력은 물론이고 사법부 독립과 국민의 기본권 보장에 대한 확고한 신념, 사회적 약자와 소수자 보호에 대한 굳은 의지, 시대의 변화를 읽어내는 통찰력과 포용력, 국민 눈높이에 맞는 도덕성 등을 두루 겸비했다고 추천 이유를 밝혔습니다. 자, 마용주 부장판사 경남 합천 출생입니다. 부산 낙동고등학교와 서울대 법대를 졸업한 뒤 천구백구십칠 년 서울지법 판사로 임관했습니다. 사법부 엘리트 코스로 꼽히는 대법원 수석재판연구관을 비롯해 재판연구관만 육 년을 지낸 이 상고심 재판에 해박한 엘리트 판사로 불립니다. 아울러 법원행정처 인사심의관, 윤리심의관 등 행정경험도 갖춰 행정처 사정 역시 두루 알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 주목할 판결로는 지난해 구월 서울고법 제일 다시 삼 형사부 부장판사로 있으면서 업무상 횡령 등 혐의로 기소된 윤미향 전 의원에게 벌금 천오백만 원을 선고했던 일 심을 파기하고 징역 일 년 육 개월에 집행유예 삼 년, 징역형을 선고했습니다. 이 판결은 지난 십사 일 대법원에서 그대로 확정됐습니다. 자, 이천십구 년 서울중앙지법 부장판사 때는 현대자동차 사내하청업체 비정규직 노동자의 근로자 지위를 인정하는 판결을 하기도 했습니다. 앞서 대법관 후보 추천위원회는 지난 십사 일 이 김 대법관 후임 후보로 마부장 판사를 비롯해서 조한창 법무법인 도울 변호사, 홍동기 서울고법 수석부장판사, 심담 서울고법 부장판사를 최종 후보 사인으로 압축했습니다. 이후 조 대법원장은 이들에 대한 의견을 수렴한 뒤 마 부장판사를 최종 선정했습니다.
자, 이 조희대 대법원장의 임명제청에 따라 윤 대통령이 임명동의안을 국회에 제출하면 대법관 인선 절차가 시작됩니다. 대법관 후보자에 대한 국회 인사청문회를 거쳐 본회의 임명동의안 의결이 이루어지면 됩니다. 자, 아무튼 이 조희대 대법원장의 새로운 카드 마용주 부장판사, 이제 확실하게 대법원의 구도는 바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지금 천대엽 법원행정처장을 제외하면 대법원장, 대법관 열세 명은 현재 보수 두 명, 중도 여덟 명, 진보 세 명으로 평가됩니다. 이 중 김상환 대법관이 퇴임하면 진보 두 명이 남고 중도는 아홉 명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아무튼 지금 이 김명수 대법원장 시절 뭐 엄청나게 진보 색채가 강했는데 이제 옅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 윤석열 대통령 임기 중 이천이십육 년 삼월 노태악 대법관이 퇴임하면 이제 진보 성향은 한 명만 남을 이 오경미 대법관을 제외한 전원이 중도 보수 성향으로 구성될 것으로 전망되기도 합니다. 자, 어쨌든 대법원이 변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재명, 조국 힘들 겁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